안녕하세요. 필리핀 마닐라 베트남 황제 마사지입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도 베트남 황제 마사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필리핀 마닐라 베트남 황제 마사지는 마닐라 바클라란 시장 서비스로드에 있으며 바클라란 케이에프씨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마닐라에 있는 베트남 황제 마사지는 필리핀 국제공항과 대형 카지노들이 근접해 있으며 필리핀 마닐라의 전통 재래시장과 역사적인 성당이 자리하고 있어 다양한 볼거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공항과의 거리는 택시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출국 전 남는 시간을 이곳 마닐라 베트남 황제 마사지에서 휴식을 취하시며 쌓인 피로를 푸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희 베트남 황제 마사지에서는 세 분 이상 예약 시 고객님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하여 호텔 및 공항 픽업과 sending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베트남 마사지의 특징은 깔라만시 또는 노니액 족욕과 얼굴 마사지, 손톱, 발톱 정리와 면도에 이르기까지 귀 청소와 지압 마사지, 그리고 두피 마사지 등 총 십 단계에 이르는 코스로 고객님을 만족시켜드릴 것입니다. 필리핀 마닐라 베트남 마사지에는 커플룸도 준비되어 있어 부부 또는 연인 사이에 오셔서 부담 없이 휴식을 취하실 수도 있습니다. 알차고 값진 필리핀 마닐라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필리핀에서 이십 년간 살면서 여행사를 운영한 필박사라고 하는 이곳 필리핀 마닐라 베트남 황제 마사지샵 한국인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필리핀의 특성과 볼거리와 즐길거리, 그리고 밤문화와 골프, 스킨스쿠버 등의 다양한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삼십여 명의 모든 therapist들은 고객님 한 분 한 분 정성을 다할 것이며 고객님께 최상의 컨디션을 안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